처음이어서 그래요, 처음. <laughs> 참고로 미리 말하지만 저는 아 리듬 잘 못 맞춥니다. Bits and Bops라는 리듬 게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맞아, 이게 게임이 별로 없어요, 많이. 이게 데모 버전이라. 첫 번째부터 해볼게요. 사진 찍는 건가 보다. 스페이스바 버튼을 눌러 사진을 찍어보자. 앞으로 세 번? 뭐, 뭐야? <laughs> 잠깐만. 뭐야? 박자가 어떻게 돼요? 어? 됐다! 어? 된 건가? <laughs> 종소리가 들리면 세 장을 연달아 찍어보는 거야. 공이 움직이는 걸 보고 타이밍을 맞춰봐. 네? 어? 어? 됐, 됐다? 된, 된 건가? <laughs> 근데 쉬운데요? 좋아, 이제 나가서 사진을 찍어보자고. 그러니까 완전 리듬 세상인데? 어? 아! 아! <laughs> 잠깐만. <laughs> 아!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저 박자를 모르겠어요. <laughs> 어? 이제 좀 잘 찍지 않아요? 아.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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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이거 박자 뭔지 알겠어요? 아니, 너무 모르겠는데? 아니, 좀 어렵지 않아요? 어? 완전 잘하는데? 아까는 그냥 <laughs> 그냥 그런 겁니다. 이게 제 진짜 실력입니다. 좋아, 좋아. 아! <laughs> 아, 잠깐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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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 <laughs> 아, 뭐야. 와, 근데 진짜 정신없다. 두 번째 거. 이거는 아까보다는 쉬울 것 같아요. 뭔가를 만들어 봅시다. 제가 못을 얹으면 망치로 못을 박아주세요. 아! <laughs> 아니, 잠깐만. 딱, 딱, 딱. 딱, 딱, 딱. 아니, 이 박자가 아닌가? 핫, 핫, 핫. <laughs> 훌륭합니다. 이거 돌려, 돌려서 뭐라 하는 거 아니죠? 그럼 만들어 봅시다. 뭐야, 여기? 어? 방금 거보다. <laughs> 아! <laughs> 처음이어서 그래요, 처음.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아니, 이게, 아니. <laughs> 아, 이거 좀 어렵네. 망치. <laughs> 왜 끄냐고요? 너무 난장판 될까봐. 아, 이거 병아리 먼저 합시다. <laughs> 어렵네, 어려워. 질문을 듣고 스페이스바 버튼을 눌러 대답하자. 어? 하나, 둘, 셋. 목소리가 왜 이래요? 박자를 못 맞춰서 그런가? <laughs> 아, 노란색만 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런 거였어? 아. <laughs> 짹짹 소리를 다 들은 다음에 짹 하고 대답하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알겠잭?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게 제일 쉬운데요? 이건 너무 쉽지? 대화는 자연스럽게 흘러야 최고지. 같은 질문에 이번에는 공을 보지 않고 대답해보자. 보지 말고요? 아, 그래도 쉬운데? 일정한데요, 박자가? 카나리아는 복잡한 질문을 들으면 주의 깊게 생각해. 잠깐 기다렸다가 스페이스바 버튼을 눌러 대답할 거야. 아! 뭐야! <laughs> 잘했어. 이번에도 공을 보지 않고 대답해보자. 뭔데 이건? 어? <laughs> 잠깐만. 네? <laughs> 지금? 지금? <laughs> 뭔데? 아니, 제가 박자가 빠른 거예요? 느린 거예요? 아, 빨라요? 빠른 건가? 그럼 조금 천천히 해볼게요. 집중! 왜 자꾸 이상한 소리만 들리지? 아니, 어떻게 하나도 못 맞추지? <laughs> 아니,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박자를 놓쳐서 빠르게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노래를 들어봐요? <laughs> 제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노래를 듣고 있는데 지금. 아, 다시 켜서 타이밍을 볼까요? 아, 좋아요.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 <laughs> 어? 누구세요? 이거는 아. 응. 뭐야, 왜 맞지? 박자가 왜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 아! 왜 또, 왜 또, 왜 또, 왜, 왜, 왜. <laughs> 어, 됐다. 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이거는 쉬운데. <laughs> <laughs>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이거 다시 시작한 게 아닌데? <laughs> 잠깐만. <laughs> 처음부터 다시. <laughs> 아, 제가 리듬게임 진짜 못하거든요. <laughs> 자, 처음부터 천천히. 지금 잘 들어놔야 돼. 그래야 나중에 되니까. 이거는 쉽죠? 세 개짜리. 아, 그래. 여기서부터. 이, 지금 잘 들어야 돼요. 여기 잘 들어야 돼. 아. 아! <laughs> 아, 이렇게 이 박자구나. 좋아, 좋아. 음, 뭔가 제가 반박 빨리 들어갔나 봐요. 이제 잘할 수 있겠는데요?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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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해! <laughs> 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쉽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나도 저거 보고 싶다. 집중하느라 위에 안 보이거든요, 그림이? <laughs> 어, 뭔데, 뭔데, 뭔데? 갑자기 박자 바꾸기 있어? 어, 뭐야, 이거는? <laughs> 뭔가 새들이 엄청 많이 보이는데요? 아! 어, 뭔데, 뭔데? <laughs> 빠르게 하지 말라고. <laughs> 갑자기 빨리 하지 말라고. 아니요, 채팅 안 보여요. 채팅창 안 보여요. <laughs> 저 완전 집중해야 되거든요? <laughs> 볼 시간이 없어. 저 멀티 안 돼요. 소통해요, 방장님. 아, 이게 소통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